서울 강남 일대에서 천구백구십사 년 발생한 연쇄살인 사건은 당시 시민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범인은 주로 심야 시간에 혼자 있는 여성들을 대상으로 범행을 저질렀으며, 현장에서 발견된 증거물은 극히 잔혹한 양상을 보여주었습니다. 사건 수사 초기 경찰은 단서를 찾기 어려워 난항을 겪었으나 CCTV와 목격자의 증언을 토대로 점차 범인의 이동 경로를 추적할 수 있었습니다. 피해자들의 공통점과 범행 수법을 분석한 결과 동일 인물에 의한 계획적 범행임이 확인되었습니다. 특히 범인은 범행 현장에서 남긴 지문과 체액으로 인해 DNA 감식이 가능했으며, 이는 후일 검거의 결정적 단서로 작용했습니다. 수사 과정에서 경찰은 인근 주택가를 집중적으로 수색하고 용의자 신문을 진행하며 범인의 패턴을 분석했습니다. 이 사건은 대한민국 형사사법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연쇄살인 수사에 있어 과학적 증거 수집과 데이터 분석의 중요성이 부각되었으며, 범죄 예방과 시민 안전 강화 방안에 대한 사회적 논의를 촉발시켰습니다.